안녕하세요. 생활 속 어려움을 멋지게 해결해주는 정부 정책만 쏙쏙 골라내서 정책의 세계로 안내해드리는 이정근의 정책읽기 이정근입니다. 119, 114, 112 언제 사용하는 번호인지 다 아시죠? 이런 번호처럼 생활 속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고 알고 보면 힘이 되는 정책, 알고 나면 내 삶이 바뀌는 정책. 오늘은 국민취업지원제도 소개해 드립니다. 한국형 실업부조라 할 수 있는데요. 생계 안정을 위한 소득 지원, 취업 지원 서비스, 함께 제공되는 국민취업지원제도 100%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장례식, 결혼식 가실 때 봉투에 돈 넣어서 건네는 것을 뭐라 합니까? 부조금이라 하죠. 잔치집이나 상가집에 물품을 보내 도와주는 것을 부조라 하고요. 여기서 부조라는 의미는 돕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실업부조라는 건 실업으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만든 제도고요. 이 제도의 공식 명칭이 국민취업지원제도입니다. 청년 구직자, 저소득 구직자, 경력단절여성, 폐업한 영세사업자, 특수고용직 종사자들을 위해서 월 50만 원씩 6개월간 최대 300만 원까지 구직 촉진수당을 드립니다. 구직 촉진수당은요, 직업을 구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알아보러 다니는 노력에 드는 비용을 지원하는 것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들 중에서도요, 특히 청년들의 경우에 취업의 어려움을 고려해서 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지원합니다. 고용노동부가 전국에 있는 고용센터를 통해서 취업을 돕는 상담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대표 전화번호는 국번 없이 1350입니다. 1350. 올해 2021년 1월 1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상시에 119나 114를 떠올리듯이요. 고용센터 번호 1350을 기억하셔서 든든한 후원자 삼아 상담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효과적인 도움을 받기 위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참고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보통 널리 알려진 실업급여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실업급여는 가입자가 낸 보험료로 실업했을 때 급여를 지급하는 고용보험 제도인 반면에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정부가 생활비를 직접 지급하는 국민복지 차원의 지원금, 지원 사업입니다.
정부가 올해 국비 5조 4천억 원을 마련해 놓고 여러분의 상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극 활용해 보십시오. 둘째는요, 구직을 위한 촉진수당 지급과 함께 취업에 필요한 직업훈련과 취업 알선 같은 구직활동 프로그램이 지원된다는 점입니다. 직업 선호도 검사, 적성검사, 본인 성향 이런 걸 파악해서요. 자격증 취득은 물론이고 공공기관과 민간기관이 연계해서 개인별로 취업 장애 요인 해소를 위한 작업을 병행하는 그런 서비스도 함께 제공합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에 발맞추었습니다. 디지털 핵심 인력을 양성하는 K 디지털 산업훈련 과정도 현재 운영 중인데요. 청년 구직자들에게는 반가울 것 같아요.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효과적인 과정이 될 테니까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 취업을 지원하는 한국형 실업부조정책, 국민취업지원제도에 대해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국번 없이 1350입니다. 물론 인터넷 지원도 가능합니다. 보통 워크넷이라고 알고 계시죠? www.work.go.kr에서도 신청하고 상담하고 등록 모두 다 가능합니다. 오늘 국민취업지원제도 알아보고 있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정부의 재정을 통해 취업, 취약계층들이 일자리를 찾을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취업 장애 요인을 없앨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아주 적극적인 고용 노동 정책입니다. 적극 활용해 보십시오. 이정근TV 시청자 여러분, 행복 추구권은 헌법으로 보장된 국민의 기본 권리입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행복을 추구하기만 하겠습니까? 이제는 행복을 누릴 권리 행사할 때입니다. 이정근TV는 국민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릴 때까지 정부가 펼치는 각종 지원 정책들을 쏙쏙 골라내서 내 것처럼 효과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알고 보면 도움이 되고 알고 나면 내 삶이 바뀌는 이정근의 정책 읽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